예, 안녕하세요. 이병호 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 앨범 만들기 Project 지금 저번에 좀 했었는데요. 지금은 2를 찍고 있습니다. 1980년도 500원짜리를 앨범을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1번서부터 지금 저번에까지 100개를 찍었고요. 지금은 101번서부터 다시 홀더 작업을 해서 101, 121, 141, 161, 181 해가지고 200개를 마저 채우겠습니다. 예, 이거는 좀 찍어 놓은 거고요. 예, 그러면 이걸 빼고, 이것만 해서 홀더 작업을 다시 또 하겠습니다. 네. 1982년도는 500원짜리가 제일 처음 나와서요. 제일 처음 나온 연도입니다. 네. 이거를 앨범을 하나 채워야 되겠다라고 하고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게 앨범을 하나 만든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네요. 동전이 200개가 필요하고 200개를 이렇게 네 군데를 째니 200 곱하기 3 800개, 800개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하고 또 여기를 또 다 눌러줘야 돼요. 800번을 800번 이렇게 된 거를 다 네 번씩 하고 또 네 번씩 또 눌러줘야 되니 손이 굉장히 많이 가는 작업입니다.
제가 한 Project 중에서 아마 제일 길지 않을까. 예, 이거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영상을 찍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마 1982년도는 1500만 개가 발행이 되어서요. 아직도 뒤집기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동전 교환할 때 카페에서 보면 종종 교환했다라는 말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희망을 갖고 찾아보시면 찾을 수 있는 동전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꼭 하나씩 이렇게 찝히지 않는 데가 나오네요. 예.
장갑을 껴서 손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갑을 벗고 다시 다 홀더 처리를 하지 마시고요. 홀더가 이게 한 비용이 50원 정도 듭니다. 그래서 50원 정도 들어. 시간까지 하면 제가 보기엔 한 5, 60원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 비용들보다 싼 동전이면 홀더 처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1982년도 500원은 앞으로도 가격이 더 오를 가능성이 있는 동전이기 때문에 홀더 처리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앨범도 사실 적지 않은 돈이거든요. 앨범도 지금 2만원 정도 하지 않습니까? 인터넷에서 싸게 사면 19,000원이지만 2만원 정도 하기 때문에 이 비용이 굉장히 솔솔치 않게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다음엔 121번서부터 다시 작업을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홀더 처리를 10분 내에 많이 못합니다. 예. 다 썼고요. 다시 새 거로. 예. 예. 기호는 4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위에 게 1980년도가 80개가 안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네. 네, 하여튼 최소한 앨범 하나는 최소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어서 마무리하고 조금 더 저는 홀더 작업 처리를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이병호 수집TV Project 500원 1982년 앨범 만드는 작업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 3 앨범 작업을 완전히 마무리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병호 수집TV였습니다.